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일산점 성열록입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이렇게 앉아서 한번 찍어봤는데요. 지금 뒤에 보이는 모델, 이번 25년도에 새로 나온 로드글라이드 ST CVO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 CVO 라인업은 화려함을 강조했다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려함 플러스 엄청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그런 바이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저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가시죠.
로드글라이드 ST CVO는 King of the Baggers의 스크리밍 이글 팩토리 팀의 바이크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앞 휀더, 탱크 콘솔, 배기 end cap, 그리고 시트 카울은 카본으로 제작되어 ST-CVO만의 가벼운 무게와 멋진 스타일을 제공하고 넘치는 힘으로부터 라이더를 잘 잡아주는 시트 포지션을 자랑합니다. ST-CVO만의 특징인 6인치 높은 riser는 클럽 바이크의 스타일을 완성해주고 엔진 가드로는 flat out bar가 장착되어 레이싱 바이크에 어울리는 디자인과 안전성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사이드 커버에는 King of Bagger의 상징인 Fast Johnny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엔진 자체도 tappet 커버 등 모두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고 흡기의 경우 26% 더 많은 공기를 흐르게 하여 토크와 마력이 극대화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넘치는 파워만큼이나 프리미엄 브렘보 4피스톤 캘리퍼가 장착되어 엄청난 제동력을 제공하여 라이더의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320mm의 웨이브 스타일의 로터는 무게를 줄이고 원형 로터보다 더 효과적으로 열을 발산하는 데 최적화되게 설계되었습니다. 머플러는 티타늄 shell과 카본 end cap이 특징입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흡기에선 우렁차게 공기를 빨아들이는 소리가 일품이네요. 리어 서스펜션은 쇼와 서스펜션이 들어가는데요. 쇼크 오일과 가스를 분리하여 최고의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STCVO에는 새롭게 나온 Switchback 컬렉션이 적용되어 아노다이징 블랙 마감에 알루미늄과 고무 표면으로 라이더의 접지성이 우수합니다. 바이크의 성능만큼이나 가독성 높은 LCD 계기판으로 주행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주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락포드 포스게이트 스테이지 2 오디오가 들어가게 되어 주행 시 더욱 즐거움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ST CVO만의 멋진 외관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디자인을 한번 볼 텐데요. 정말 너무 예쁘게 라인이 잘 빠졌습니다. 가스 실린더도 너무 멋지고요. 카본 뒤에 시트 카울도 예쁘고 탱크 콘솔도 너무 예쁘네요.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 강한 레이싱 바이크의 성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역시나 시인성 좋은 LED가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정판은 누구나 가질 수 없는데요. 이 바이크가 내 것이다 생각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할리데이비슨 성열록이었습니다.